달린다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어, 뭐야 이거? 아, 설정. 아, 패스. 더블 패스. 어?
타임 내 건데.
아니 아니 내가 설정 잘못했어. 아, <coughs> 다 잡는 건데. <laughs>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중 나갈게 계속. 아, 이 줌이 켜져갖고.
공격배 연막에서 패스
그러니까 아, 난 저 사람 잡은 줄 알았는데.
잠깐. 패스 하나, 패스, 패스.
나 이 층, 어. 나 이 층, 아우, 편핑.
피 하나. 지하대 지기.
나 핑 계속.
야, 패스.
패, 어, 패스했다. 패스까? 어, 중주 하나. 어, 조심해, 개피. 아, 조다 개피. 기둥수나. 어, 아짐 개피. 기둥.
뭐야?
큰저, 큰저스나. 어, 기둥, 기둥, 다시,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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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 개피 컷. 아지매하고 이지매구나. 어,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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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 중단, 중단, 중단.
아, 나 피가 없어, 피가.
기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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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둥. <laughs> 이지매 보고 아지매라 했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씨, 지랄이야, 씨. 아, 졸라 웃기네.
애들이 너무.
패스.
음.
박스 잡았고. 단체 하나. 조심해 컷. 조심해, 이거 조심해구나.
또 뭐야, 이거. 어, 이게 좋네요.
왜 이래 헷갈리노, 코드명들. 단층!
피가.
단둘, 단둘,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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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
필, 단체 필. 아이, 언더. 아이고, 씨, 저거 잡다.
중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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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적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이거, 잡빙 칠게요. 네, 잡빙 칠게. 빙 하나, 빙 두 개.
잡았어. 그치, 그치.
<laughs> 조자매인데 <laughs> 조심해 버렸다, 씨.
그치. 다시 나봐.
나 보러. 중조 안 더?
뭐? 아, 짧게 둘, 짧게 둘, 짧게 둘. 짧게, 짧게.
와, 왜 이래 많노? 아, 아프니 개피.
오.
저거 차에, 아, 앉은 거 아니라? 피할걸요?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오케이.
혼자 빈 두 개. 와, 패스 하나 더. 아씨, 이게 또 따로 오네, 바로.
아, 어,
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 벙커 하나, 벙커, 벙커. 벙커 하나. 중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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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세. 작게로 내려갔다, 작게로 내려갔다. 벙커 없어. 단층 둘. 셋.
어, 어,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거 하냐, 니, 내가 저 패스하면은 작게 폭 가면 될 것 같은데. 작게 졸라 많네. 음. 아, 옆에 못 나가겠다. 폭 졸라 심하네. 벙커 빙 두 개.
바로.
어. 아, 뽀로 둘.
잡아라.
아, 뽀로 둘. 아, 나 빙.
어, 다 써.
중적 하나, 중적 하나, 단층 하나. 작게 하나.
짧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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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.
중적도 있고.
언덕에서 언덕, 베비.
음. 언더 베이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 층도 있고. <coughs>
위치 잡았어. 언덕, 언덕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번 나가야겠다, 좀. 이번 그냥 나갈게, 빙 먹고.
음. 자.
아, 자격 중빙.
없어, 없어. 없어.
후물컷.
짧게 필. 짧게 컷. 언덕 하나.
보는 중. 컷, 언더컷.
짧게. 아, 짧게 우리 편인가?
어, 작게, 작게, 작게. 작게 뺐죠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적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와, 또 베비님 잘하시네. 킵을 하시네. 개지는. <laughs> 개지는.
졸라 웃기네.
나왔네. 또 나왔어.
음, 대학병 두 개.
뭐, 뭐, 핑크지?
아, 우리 클 아예 못 나왔네.
나 이거 이 층에 핑크게. 어, 뭐야, 이거 뭐야! 우물, 박스.
갑박 하나, 클 하나.
우물, 우물, 우물.
클라스 나, 갑박 하나. 클라스 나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그러게요. 워로에 그냥 폭 다 까겠다.
어, 나온 거 잡았어.
어, 작빙? 작빙?
오케이, 나 짜고도. 어, 어.
잡았고. 없어?
어, 짜고 핑 떴는데, 짜고.
어, 작은 없어, 작은 없어, 없어, 없어. 이거 다 중쪽이야. 나삥?
왼쪽 볼게. 나왔다. 아,
다 잡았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연이 안녕하세요. 네. 잘 지내십니까? 야, 엠포 모드 이거 왜 이렇게 좋노? 이씨, 발키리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? 느낌은? 나만 그런가?
뭐야, 딱 나왔는데? 어, 딱 나온 거 실화니? 저거 안 봤노, 우리.
와, 둘 다 개피. 중차 둘 다 개피. 와.
지하 나오는데 딱 가만히 있어. 이거,
둘 다 개피야. 나이스. 조심해도 개피. 조심해 개피. 조심해 개피. 조심해, 아침에. 어?
와, 뭐야. 망했죠?
어, 조심 아니었나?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그냥 앞으로 이제 보이는 대로 그냥 읽으려고요, 그냥. 귀찮다, 씨. <coughs> 뭐, 형님 삥을 갖고 있다고? 어? 나이스.
오, Good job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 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근데 저 사람 존나 억울하겠다. <laughs>
Going up to school, just a regular day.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. You wanna be tough, that's a rule at school. Never tough enough, so you play it cool. Someone call you out, wanna make a bad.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. He's got the there, don't wanna be a chicken, you're a macho man. Alive and kicking, you a showboat, not a no-no. You go higher, you go faster. Whatever comes to a massive disaster.